정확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서술형에 나왔을 때 주관식이네요. 지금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한번 보면요. 부채꼴이네요. 둘레의 길이가 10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채꼴을 먼저 그려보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둘레가요, 반지름 두 개로 연결되어 있고, 됐죠? 그 다음에 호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겠죠, 우리가. 물론 각이라고 하는 건 아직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정확하게 아, 여기 길이는 R이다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우리가 L이라고 놓으면 어차피 둘레 길이가 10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반지름에다가 플러스 L을 더한 게 바로 10이다라고 하는 것을 첫 번째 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넓이가 최대인 것의 반지름의 길이와 그때 중심각 크기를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물론 센티미터니까 나중에 단위 다 쓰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식을 만들어 보고 나중에 센티미터 따로 쓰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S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바로 R, L이죠. 잘했습니다. 결국 문자를 하나로 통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쓰겠습니다. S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에다가 R에다가 L은 뭐가 됩니까? L이라고 하는 것은 10-2R이에요. 10-2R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했습니다. R에 대한 2차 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S라고 하는 것은 이거 이거 곱하니까 마이너스 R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자, 곱하면 얼마가 돼요? 5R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는 최대값만 구하면 되는데 어차피 2차 함수입니다. 최대인 것을 구하랬습니다. 그러면 2차 함수인데 반지름은 당연히 0보다 크겠죠. 됐어요? 그러면 어차피 R을 구하려고 R-5R에다가 플러스 완전제곱식 고치기 위해서 2분의 5에다가 이거의 제곱이 되고 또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또 한번 뭐라고 써줄까요? 4분의 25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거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4분의 25라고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고요. 최대가 될 때는 이거는 위로 볼록인 함수죠. 그렇죠? 2차 함수죠. 위로 볼록 2차 함수. 최대값은 R이 얼마일 때, 따라서 R은 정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2분의 5일 때 최대가 얼마가 나온다? 바로 4분의 25가 나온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 뭐 최대값이라고 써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최대값은 4분의 25다라고 써주시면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요, 반지름을 물어보고 있지만 반지름하고 중심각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R이 2분의 5면요. 자, L은 아까 얼마였어요? 바로 2R 플러스 L은 얼마였습니까? 10이었으니까 R이 2분의 5면 L은 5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각도 구해내야 되니까 정확하게 표현해 보면 R이 2분의 5예요. 여기가 2분의 5고요. 여기가 5예요. 우리가 이 각, 라디안은 얼마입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건데 여긴 2가 되겠네요. 아, 이 라디안입니다. 단위가. 따라서 R은 2분의 5고요. 그때 중심각은 정확하게 뭐라고 써줘야 됩니까? 중심각은 2 라디안 단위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뭐 풀이 과정만 정확하게 쓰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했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답은 반지름은 2분의 5고 중심각은 2 라디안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20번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여러분들이 또